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에는 누구나 고난의 시간을 맞이합니다. 인생이 항상 맑은 하늘 같고 기쁨과 평안만 가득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갑작스러운 질병이 찾아오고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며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무겁게 짓누르기도 합니다. 우리 삶은 언제든지 폭풍우 같은 고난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그런 고난의 한가운데 서 계십니까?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어 지치고 계십니까? 새벽마다 눈물로 무릎 꿇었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고 더 힘들어지고 있다고 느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 이 같은 깊은 어둠의 터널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은 고난이 끝이 아님을 선언합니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반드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오늘은 힘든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성경이 주는 네 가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붙잡을 때 성도님들의 마음에 두려움 대신 담대함이, 낙심 대신 소망이, 지침 대신 새 힘이, 절망 대신 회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약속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낯선 땅에서 노예처럼 살아가야 했던 그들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전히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붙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미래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들은 갑작스러운 진단, 직장에서의 해고, 통보, 사랑하는 가족의 이별 앞에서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미래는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길입니다. 구약의 요셉을 기억하시지요? 그는 형들의 미움으로 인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감옥에까지 갇히는 억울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 수많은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실제로 한 집사님은 수십 년간 운영하던 사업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잠 못 이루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두렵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니 담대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지금 그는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손을 붙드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바다에서 난파를 당하고 동족에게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다. 그는 눈앞의 상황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낙심하는 이유는 문제만 보기 때문입니다. 문제만 바라보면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제자들은 낙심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흘 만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조차 예수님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바라보는 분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현대의 한 권사님은 암 진단을 받고 삶의 소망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매일 고린도후서 4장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 마음에 놀라운 평강이 임했습니다. 치료 과정은 힘들었지만 그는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결국 치유의 은혜를 경험했고 지금은 다른 환우들을 위로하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혹시 지금 낙심하고 계십니까? 가정 문제, 건강 문제, 경제 문제로 마음이 무너져 나는 끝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 생활 속에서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바라볼 때 새 힘을 얻을 것이다.
성도님들, 우리도 지칠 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과중한 업무, 가정의 돌봄 부담, 끝나지 않는 문제들이 우리를 쓰러뜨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십니다. 구약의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수많은 전쟁을 치렀고 사울 왕의 시기와 박해를 받으며 광야를 떠돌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시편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바로 이것이 새 힘의 비밀입니다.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한 청년은 반복되는 실패로 낙심하여 인생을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새벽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게 새 힘을 주옵소서. 그러자 하나님은 그의 마음에 새로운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는 삶을 정리하고 선교사의 길을 걷게 되었고 지금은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새 힘을 주십니다. 지쳐 쓰러진 성도님들, 다시 일어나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을 붙드시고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요엘 2장 25절 말씀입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해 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이스라엘은 죄로 인해 메뚜기 재앙을 겪었습니다. 농작물이 다 사라지고 생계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 성도님들, 우리 삶에도 메뚜기와 같은 재앙이 찾아옵니다. 건강을 앗아가는 병, 재산을 빼앗는 경제적 어려움, 마음을 무너뜨리는 관계의 상처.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하십니다. 욥을 기억하십니까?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과 자녀들을 잃고 몸에는 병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욥에게 이전보다 갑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한 가정은 오랫동안 방황하던 아들로 인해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부모는 매일 무릎 꿇고 하나님, 우리 아들을 돌아오게 하옵소서 기도했습니다. 결국 아들은 회개하고 돌아왔고 가정은 회복되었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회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네 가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둘째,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신다. 셋째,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신다. 넷째, 하나님은 회복을 주신다. 이 네 가지 말씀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지금 어떤 상황에 계시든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낙심을 소망으로, 지침을 새 힘으로, 절망을 회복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를 두려움에서 건져 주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새 힘을 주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오늘 이 메시지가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은혜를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함께 전해주십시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두려움 속에 있을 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낙심 가운데 있을 때 너는 버림받지 않았다 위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쳐 쓰러질 때 새 힘을 주시고 절망 속에서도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의 두려움이 떠나가고 낙심이 소망으로 바뀌게 하옵소서. 지친 영혼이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무너진 모든 삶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